자, 봅시다. 오, 시험지 빨리 풀어보도록 합시다. 좀 최대한 빨리 이십 분 안에 풀도록 합시다. 일 번부터 봅시다. 짠, 일 번부터 육 씨오투, 육 에이치 투 오, 광합성이네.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 그 다음에 육 오 투. 그래서 가에 들어갈 건 육 오 투고, 산화수 구해보자. 산화수. 예, 마이너스 이짜리가 두 개 있지? 그러면 산화수는 개수가 아니고 뭐다? 앞에 있는 숫자. 얘는 플러스 사짜리죠. 그죠? 플러스 사짜리. 육은 무시한 거예요. 여기도 육 무시합시다. 얘 마이너스 이고 얘는 플러스 일이 두 개. 산화수는 플러스 이라고 마이너스 이. 여기는 H 먼저 하지. 플러스 일이 열두 개. 산화수는 플러스 일이다. 그 다음에 산소는 마이너스 이가 여섯 개. 산화수는 마이너스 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탄소는 영짜리가 여섯 개. 그래서 영이 산화수고, 여기는 영짜리. 혼자 있으면은 영짜리다. 영짜리가 이제 총 합쳐서 열두 개. 자, 그래서 광합성 나타나는 거 맞고, 가는 생명체 호흡에 이용이 되죠. 다는 이산화탄소는 포도당을, 이산화탄소는 포도당으로 숫자가 커졌나 작았냐? 저 작아졌나? 산화수가 작아졌죠? 작아지면 뭐였어? 환원이었지. 그럼 여기서 저 여기 마이너스 이가 영으로 갔으니까 숫자가 증가했지. 이게 산화네. 자, 그러면 산화수 정리를 좀 해볼까? 이거가. 자, 씨오투는 산화수 얼마? C가 플러스 사, 산소가 마이너스 이, 에이치 투 오에서 H는 산화수 플러스 일, 산소는 마이너스 이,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에서 C는 영, H는 플러스 일, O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뭐 혼자 있는 건 다 영이고. 자, 그러면 디귿 이산화탄소는 뭐 됐다? 환원됐죠? 틀렸죠? 기역 디귿. 다음 거.
기역 디귿이요.
아, 기역 니은.
기역 디귿이요.
기역 니은.
한 개 한 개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음.
탄소, 탄화수 가지고.
어, 다 한 개 한 개씩 봐야지. 음. 자, 그 다음 호흡은 포도당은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육을 이산화탄소 씨오투로 산화된 거야, 환원된 거야?
산화.
이거 영짜리, 이거 플러스 사짜리 숫자가 증가했으니까 산화네. 자, 그 다음 석탄이 C 공기중 산소랑 만나서 이거 산화지? 네, 산화고.
철광석 에프이 투 오 쓰리가 산화철로 바뀌었을 때 산화철이 뭐냐? 어, 에프이 그 다음에 오투. 산화철이 철광으로 바뀔 때, 아, 철로 바뀔 때, 그러면은 개수가 여기가 세 개, 두 개, 네 개. 그러면 철의, 산화철의 산화수가 마이너스 이가 여섯 개, 철은 그러면 플러스 삼이 네 개, 이건 영짜리. 그래서 철이 숫자가 증가했으니까 환원. 산소는 숫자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거 영이지, 그지? 영이니까 숫자가 증가했으니까 산화. 그럼 문제로 돌아가서 산화철은 그럼 어떻게 된 거야? 환원된 거지.
산화 산화 환원.
어, 산화, 산화, 환원이야. 그러면 에프이 투 오 쓰리 어떻게 되냐? 에프이 투 오 쓰리. 에프이가 산화수 플러스 삼, 산소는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삼 번. 산화환원 설명 옳은 거. 산화물이 산소를 잃으면 환원이지. 맞았고. 자, 산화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나지. 디귿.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으면 산화지. 틀렸다.
기역 니은이요?
기역 니은이야. 잠깐만 있어봐. 자, 기역 니은 맞아요. 오 번. 자, 산화된 친구랑 환원된 친구를 찾아보란다. 자, 엠지, 이엠지, 씨오투, 이엠지오, 씨. 자, 어, 사 번 아직 안 했냐?
사 번 아니에요?
아, 그냥. 사 번, 오른쪽에다 사 번 풀자. 자, 오른쪽에 사 번 풀자. 자, 와우, 와우, 와우. 산화되지 않는 거 찾아보란다. 씨유이, 오투, 그 다음에 이씨유오. 혼자 있는 거는 산화수 영, 영, 씨유면 플러스 이, 산소는 그러면 어떻게 돼? 산화수 마이너스 이. 그래서 씨유 산화수도 외워놓자. 씨유오도 산화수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씨유는 어떻게 됐냐? 반응 후에 지금 플러스가 증가했으니까 산화.
자, 그리고 이 번 이제 엠지오, 에이치 투, 엠지, 에이치 투. 엠지오면 산화수가 어떻게 된가?
플러스 이 마이너스
말하셨어. 플러스 이, 예, 마이너스 이. 근데 어디 밑줄 꺼놨어? 에이치 투를 밑줄 꺼놨지? 에이치 투 여기 영짜리, 여기는 플러스 일짜리, 그지? 영에서 플러스 일로 수, 수가 증가했지. 그런 모양? 산화. 그러면 엠지오도 산화수 외워놔야겠다. 엠지는 얼마? 플러스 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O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포, 씨에이치포는 이제 이오투랑 만나서 이씨오투 씨에이치투. 자, 여기 씨에이치포에다 밑줄 그었단 말이지. 이게 지금 얼마야? 플러스 일이 네 개지. 그 다음에 C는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사. 자, 이 반응 후에 C가 얼마? 플러스 사였지 아까? 숫자가 어떻게 돼서 증가했지? 그럼 뭐야? 숫자가 증가했지. 산화. 그 다음에 제트엔. 지금 보니까 사 번은 보니까 씨유 이 뿔이 뭐로 바뀌었어? 씨유로 바뀌었지. 그러면 씨유가 제로잖아. 이에서 제로로 숫자가 커져 작아졌어? 작아졌어. 뭐야? 환원. 그러면 답이 사 번이겠네. 자, 오 번 보니까 에이엘이 뭐로 바뀌었어? 에이엘 삼 뿔이니까 숫자 증가했지? 이건 산화. 그래서 답이 사 번. 답 사 번이다, 사 번. 자, 오른쪽 거 이거 엠지. 자, 지금 보니까 산화된 거 환원된 거 찾으래. 엠지는 혼자 있으면 얼마? 영. C는 플러스 사. 산소는 마이너스 이. 엠지 이, 엠지오에서 엠지는 플러스 이. 산소는 마이너스 이, C는 제로. 자, 그래서 영이 이로 갔다. 숫자가 증가했으니까 뭐야? 산화. C가 숫자가 증가해서 감소해서 지금 감소했지. 그래서 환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산화된 거 이엠지라 적어야 돼. 엠지라 적어야 돼. 그 다음 환원된 거는 씨오투라 적어야 돼.
쌤, 마그네슘 한국말 좀.
어. 써, 이거 써도 돼. 마그네슘, 이산화탄소 적어도 돼. 한국말로. 혹시 학교 시험에서는 화학기호 써라 얘들아. 알았지? 육 번 에프이 그 다음에 사 오 이 아, 이 에프 이 투 오. 그러면 아까 뭐 했어? 에프이가 혼자 있으면 영, 산소 혼자 있으면 영, 이거 플러스 삼, 이거 마이너스 이. 자, 산화환원 반응이고 두 번째 거 봐보자. 에프이 투 오 쓰리 씨 삼 씨오. 그러면 빨리 하고 쉬자 얘들아.
철 플러스 삼, 산소 마이너스 이, 일산화탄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자, 일산화탄소.
저거 틀리신 것 같은데 저거.
어머, 어디가?
이거 에프이 투 오 쓰리인데 저 에프이 투의 산화수가 플러스 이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위에 거.
이거.
네, 네.
어? 저건 뭐야? 에프이 투 오 쓰리야?
네, 그러면 산화수가 플러스 이 아니에요?
어, 미안하다. 어, 에프이 투 오 쓰리면은 에프이 투 오 쓰리여야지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다.
플러스 삼이에요.
어, 그렇지, 그렇지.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야. 그래야지 플러스 삼이 두 개 있으니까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가 세 개 있으면 마이너스 육.
아, 그렇네요.
그지? 응.
제가 잘못
자, 그리고 이거는 영, 이거는 플러스 사, 얘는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일산화탄소는 얘 마이너스 이가 이거 플러스 이여야 돼. 알았지? 일산화탄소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자. 기역. 기역에서 철은 플러스 영에서 플러스 삼으로 숫자 증가했으니까 산화 맞지? 산화 맞고, 니은 나에서 철은 플러스 삼에서 영이 됐으니까 숫자 커졌 작아졌어? 작아졌지? 그럼 뭐야? 환원. 환원이 맞았어 틀렸어? 틀렸고, 디귿 산화환원 동시에 일어나야 되지. 맞았다. 근데 뭐야? 나뿐이다 하고 있으니까 맞았어 틀렸어?
틀렸.
틀렸다. 둘 다 산화환원이야. 다음 장 넘겨보자. 그래서 답이 기역이다. 답 기역이에요. 기역. 그 다음 거 칠 번 풀어보자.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산화구리 씨유오에다가 탄소가루 넣으면은 씨유 플러스 씨오투 되면서 이거 두 개 되고 두 개 되는 건데, 자, 그때 씨유오에서 씨유가 플러스 이고 오가 마이너스 이고 C가 영이고 C, 씨유 영이고 플러스 사고 이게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씨유가 플러스 이에서 영으로 숫자가 작아졌지. 그래서 이건 뭐야? 이거는 환원이고 C가 영에서 플러스 사 됐지. 이거 뭐야? 이거 산화다. 알았지? 음. 자, 그러면 일 번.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거. 탄소는 산소를 얻었지? 그래서 일 번 맞았고, 산화구리는 지금 환원됐지? 이 번 틀렸고, 그지? 자, 삼 번 석회수는 씨오투 때문에 뿌옇게 흐려지고, 사 번 구리는 붉은색이잖아. 붉은색 물질 생성됐다. 맞았고, 오 번. 자, 씨유오는 검은색이야. 외워놔. 검은색. 구리는 붉은색인 거 알지? 자, 시험관에서 산화환원 반응 일어났지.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그러면 일, 삼, 사, 오다. 일, 삼, 사, 오.
사 번 틀리잖아요. 검색.
붉은색 물질이 생성됐다. 여기, 여기, 여기를 물어본 거야.
어.
여기를 물어본 게 아니고. 구리가 붉은색이야.
질문 많이 해. 팔 번. 팔 번 붉은색 구리를 가열한, 가열한 내 산화구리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렇고 검은색 물질 아까 산화구리를 이제 수소기체랑 반응시키면 씨유 플러스 에이치 투 만들어질 거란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산화, 산화환원 한번 물어보니까 이거 기역 구리는 영에서 플러스 이로 숫자 증가했으니까 뭐야?
아,
산화. 그럼 기역 맞았나 틀렸나? 기역 틀렸고, 니은 나에서 검은색 물질은 검은색 물질은 그러면 플러스 이에서 반응 후에 영 됐으니까 숫자 감소됐어. 뭐 된 거야? 그러면 환원된 거지.
하나,
맞아 틀렸어? 틀렸고 디귿만 맞았다. 자, 팔 번에 그래서 디귿만 맞았고 구 번으로 넘어가자. 어휴, 어휴, 어휴. 이에이치씨엘에다가 제트엔 더해서 제트엔씨엘투 더하기 에이치투. 제트엔씨엘투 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짜리 두 개 있고 Z는, Z는 그럼 얼마 돼야 돼? 플러스 이 돼야지. 이건 영이지. H 플러스 일이지. 씨엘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혼자 있으면 영이지. 자, 그러면 보자. 아연은, 아연은 영에서 플러스 이가 되려면 영에서 플러스 이가 되려면 전자 두 개를 더해야 돼? 빼야 돼? 빼야지. 전자를 잃었네. 자, 잃고 산화됐다. 맞았지? 니은. 자, 반응이 일어나는 동안 염화 이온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바뀐 게 있어 없어? 없지. 틀렸다. 디귿. 아연 원자가 한 개 반응할 때 제트엔 이 뿔이 되면서 전자 두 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전자는 두 개 이동한다. 맞았지? 자, 그래서 디귿 디귿. 십 번 빡세다. 자, 십 번. 자, 철 에이지 플러스 철 에프이가 이에이지 플러스 에프이 두 뿔. 삼 뿔이 나올 수도 있고 두 뿔이 나올 수도 있고 문제마다 달라요. 자, 철은 영에서 플러스 이로 숫자 증가, 증가했으니까 산화 맞았지. 자, 니은 철의 질량은 철이 빠져나가고 두, 하나 빠져나가고, 자, 지금 보니까 은이 여기로 석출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철 하나 빠져나가고 은 두 개 들어오니까 질량이 증가하겠어, 감소하겠어?
증가.
증가하겠지. 그래서 틀렸고, 디귿 수용액의 전체 이온수는 이온이 두 개에서 이온이 하나로 이온이 증가해 감소해. 지금 감소하지. 틀렸어. 답이 그래서 기역이야.
네, 뭐라고? 뒤로 다시 한 번.
어, 이온이 두 개에서 이온이 하나로 바뀌지.
아,
이온수가 어때? 감소하고 있지. 자, 넘어가 봅시다.
자, 에이지엔오쓰리, 에이지엔오쓰리, 그 다음에 구리, 그러면 구리 엔오쓰리가 두 개 와야 되고 에이지 생성되는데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자, 그러면 구리는 영, 씨유엔오쓰리에서 구리는 플러스 이잖아. 영에서 플러스 이로 숫자 증가하면 산화지? 틀렸어. 산화야. 자, 니은 수용의 그 은이온은 은이온 두 개가 은으로 바뀌니까 감소한다. 맞았네. 디귿 수용의 그 양이온은 양이온이 에이지 플러스에서 씨유 이 플러스로 바뀌니까 양이온수 감소하네. 맞았네. 니은 디귿이네. 십일 번 니은 디귿. 십이 번으로 가자. 십이 번 이씨 플러스 오투가 이씨오인데 산화수 적어보자. 산화수 적어보면 영이고 영이고 플러스 이고 마이너스 이고. 자, 그 다음에 에프이 투 오 쓰리 더하기 삼 씨오는 이에프이 플러스 삼 씨오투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거 플러스 삼짜리고 얘 마이너스 이짜리고 아까 플러스 이짜리고 마이너스 이짜리고 이거 영짜리고 이거 플러스 사짜리고 이거 마이너스 이짜리고. 그러면 철이 이렇게 가면서 숫자가 감소했으니까 이거는 뭔가?
어,
환원. 이거 플러스 이에서 플러스 사로 숫자 증가했지. 이건 뭐야? 산화지. 그래서 산화 환원 구할 수 있고. 자, 가에서 코크스는 가에서 코크스는 여러분 어때요? 영에서 플러스 이로 숫자 증가했으니까 산화지. 그래서 기역 맞았어 틀렸어?
네. 나왔어요.
맞았지. 기역 맞았고 니은 기역 맞았고 니은
틀렸어요.
산화철을 산화철은 환원됐지. 니은 틀렸고 디귿 하나모드 산화환원 반응인가?
네.
맞았지. 답이 기역 디귿이야. 다음 걸로 넘어가 봅시다. 십삼 번 씨에이치포 그 다음에 오투는 씨오투 에이치투오. 와, 힘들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에프이 투 오 쓰리 더하기 씨오 아마 삼 씨오인 것 같아. 에프이 투 뭐야? 삼 씨오투. 자, 그러면 이제 기역 맞았어 틀렸어? 기역 틀렸지?
네.
니은 기역 니은은 같은 물질이 맞나? 맞지. 디귿 가나는 산화와 환원 반응 맞지? 그지? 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플러스 사니까 숫자 바뀌었지. 여기가 플러스 이고 얘가 영이니까 숫자 바뀌었지. 숫자 바뀌었으면 산화환원 맞아. 십사 번 가자. 철의 부식을 막아보자. 철의 부식을 막아보면 기름칠 해야겠지 여러분. 기름칠하고 페인트 발라야겠지. 페인트 바르고 페인트가 층을 새로운 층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기역 니은은 맞았고 자, 니은 맞았고 디귿 봐보자. 표면에 알루미늄 넣어보자. 자, 철 표면에 알루미늄 부착하면은 알루미늄이 금속성이 더 크기 때문에 알루미늄 먼저 부식돼. 다시 여기가 먼저 부식돼. 먼저 부식돼서 그러면 철의 부식이 안 일어나요. 그래서 답이 어, 디귿도 맞아서 그러면 기역니은 디귿이에요. 자, 십오 번 봐보자. 산화환원에 대한 설명으로 아닌 거 음식물이 썩는 거 산화환원 맞고, 식물의 광합성 산화환원 맞고, 철 녹쓰는 거 산화환원 맞고, 산소랑 붙으니까 부식가스 연소도 맞고, 생선 비린내는 생선 비린내가 암모니아. 그리고 레몬은 산. 이거 뭐야? 중화반응이야. 중화반응.
일 번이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이에요. 오 번. 이거 초등학교 때가 배웠지? 산염기 중화반응.
초등학교 때 배운다고요?
어, 초등학교 때 배웠어. 뭐, 곧 있으면 또 그냥 산화반응 뒤에 나올 거야. 자, 그 다음 오른쪽으로 십육 적 가보자. 십육 적 가보면 산소 분리되는, 자, 초, 불, 어, 분리되는 환원 반응, 철이 녹쓰는 반응, 산화 반응이지. 자, 반응물이 산소와 반응하는 거 산화 반응이지. 메테인 연소 산화 반응이지. 식물이 이산화탄소와 씨오투와 물을 가지고 포도당 만들기. 씨육 에이치 십이 오 육 만들기. 그러면 산화수 이거 플러스 사에다가 이거 산화수 영짜리니까 숫자가 증가해서 감소, 감소했으니까 이거 환원이야. 이거 환원. 그래서 지금 어, 사 번이 맞았네. 사 번이 정답이고 오 번. 마그네슘하고 이산화탄소 해가지고 마그네, 산화 마그네슘 산소 얻었잖아. 밑에 거 산화 반응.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십칠 번을 방금 한 거네. 가 아니네. 십칠 번 이제 해야 되네. 자, 산소가 관여하는 거 맞지? 산화환원 맞고. 자, 그 다음에 산화환원 동시에 일어나지 맞고. 삼 번 반응물이 산소와 결합하거나 분리되는 현상 맞고. 사 번 아세트산 이거 중화 반응이지. 중화. 아세트산 산 수산화트륨 염기 산염기 중화 반응. 사 번은 중화 반응. 답이 사 번이야. 자, 그 다음 오 번 마그네슘을 공기 중에 가열해서 산화와, 야, 산화 마그네슘 맞았지. 십팔 번.
십칠 번에 사 번.
십칠 번에 사 번이야. 십팔 번에 사 번이고 둘 다 사 번이야.
십팔 번 사 번이요?
어, 사 번.
십팔
십칠 번에 사 번.
십칠 번 사 번.
십팔 번은 기억니은 디귿이죠.
아, 미안하다. 전체 저 십육 번 사 번.
네.
십육 번에 사 번. 십칠 번 사 번. 이제 십팔 번 풀어야 돼. 자, 십팔 번 풀자. 십팔 번. 자, 보니까 이거 호흡 반응 맞아? 기억? 맞지? 니은 포도당 들어갔으니까 호흡 반응 맞고, 가, 나 반응에서 전자가 이동하여서 산화환원 반응 맞지? 그지? 니은 맞았고, 디귿 가, 나에서 반응하는 산소가 이동하는 산화환원 맞지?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야. 어? 잠깐만, 이상하다.
얘들아, 니은 틀렸다. 니은 어디서 틀렸을까? 이온 동그라미 쳐봐라. 이온이면 금속 이온하고 뭐 해야 돼?
아,
비금속 이온이 같이 들어있어야 되지. 자, 지금 보는데 호흡에서는 금속 이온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온 반응이라 하면 안 돼.
비금속 이온도 근데 이온이니까.
비금속이 이온이 되려면 금속이랑 포함되어 있을 때만. 예, 잠깐만 적어보자, 여기. 그러니까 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가 결합되어 있으면은 그러면 이때 얘가 금속 이온하고 비금속 이온하고 만나는 거야.
아,
근데 지금 그 뭐야, 그 호흡은 비금속이랑 비금속이랑 만나는 건데, 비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라고 만나, 둘이 만나는 건데, 이때 얘들을 이온이라고 하잖아. 알았지? 얘네들을 이온이라고 부르잖아. 이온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부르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금속끼리 만나 있는 걸 우리가 무슨 결합이라 불러?
공유결합.
공유결합에서는 이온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우리는 무슨 결합이라 불러? 이온 결합에서는 이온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니은이 틀렸어. 알았지?
근데 이건 궁금한 건 포도당 저기 식에서 이 산화수만 내가 못 써보네.
어, 자, 봐봐. 이게 산화수의 개념에서는 전기 음성도를 통해서 오에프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대 여기, 여기가 마이, 플러스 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이온하고 비슷하지만 이온은 아니야.
아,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란 말이야.
음.
알았지? 이온이라고 하려면 요때만 이온이라고 해야 돼. 요때만. 음, 너무 어려운 내용이지만 알아만 두세요. 좀 그렇지. 음, 좀 그래. 나중에 화원에서 디테일하게 배울 거야. 자, 요 정도까지만 알아두시고, 그래서 답이 그러면 어떻게 되나? 답이 기역하고 디귿이 알았죠? 기역, 디귿. 와. 십구 번 산화환원에 대한 설명. 전자가 관여하지. 산화환원 반응은 동시에 일어나지. 반응물질이 전자를 잃거나 전자를 얻는 거지. 마그네슘이 공기 중에서 가열하면 산화 마그네슘이 되는 거지. 탄산산이야. 알았지? 자, 수산화 칼륨 염기야. 삼염기 중화는 어, 산화환원이 아니다. 알았지?
근데 사 번 산소가 반응하는 거 아니에요?
사 번 산소가 반응하는 거? 어? 맞는데? 왜? 어디 어디?
아, 이것도 전자가 이동하는 건가요?
어, 산소가 반응하는 게 전자가 이동하는 거야.
알았지? 여기 봐보자. 아까 산소가 반응하는 거가 전자가 이동하는 거야. 영짜리, 영짜리, 플러스 사짜리, 마이너스 이짜리.
음.
알았지? 응. 드디어 끝이다. 자, 씨유 에이지 플러스 씨유 플러스 이에이지 플러스가 씨유 이 플러스 에이지. 그러면 영짜리 플러스 일짜리 플러스 이짜리 영짜리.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면서 숫자 증가했으니까 산화, 얘가 이렇게 되면서 숫자 감소했으니까 환원. 자, 밑에 거 봐보자. 이에이치 플러스 제트엔 에이치 투 제트엔 이 플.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플러스 일짜리고 이거 영짜리니까 숫자 감소했으니까 환원. 하나가 환원이면 하나는 어떻게 돼? 산화. 그래서 환원, 산화된 물질, 산화된 물질, 산화된 물질. 정확하게 씨유 적어야 돼. 씨유 이 플러스 적으면 안 된다. 이거 제트엔 적어야 되고, 환원된 물질 플러스 마이너스 틀리면 안 돼. 환원된 물질은 에이지 플러스 H 플러스.
어, 이에이지 안 붙여, 붙여, 안 붙여도 돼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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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E 안 붙여도 돼요?
이 안 붙여도 돼. 개수는 상관없어.
붙여도 되죠?
붙여도 돼.
네, 이것도 한 걸로 상관없어요.
이온이라고 했어? 뭐 Z
그냥, 그냥 구리 아니면 수소 돼요.
안 돼. 이온 안 적어주면 안 돼.
제 이에이지라고 했어요.
이에이지 안 돼. 플러스 붙여줘야 돼. 자, 주세요. 저에게 주세요. 제가 평균까지 내서 올 터이니 여러분 쉬고 있으세요. 부분 점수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힘내.
중간중간 맞췄어요.
미친 새끼야. 이런. 아, 미안하다. 학생 욕하면 안 돼. 미친 새끼. 남 채점을 안 해주면 어떡해. 아, 미안해, 선우야, 욕해서. 욕. 어? 이거 뭐, 누구야 이거? 태영이. 태영아 잘했는데? 어? 야, 놓친 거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요?
혹시 채점에다 놓치신 분 없지? 없지 없지. 하나밖에 안, 안 놓쳤는데? 맞아? 하나 이상인 건 아니지?
네?
하나 이상인 건 아니지?